자, 오늘 민교가 옥수수를 한번 까보려고 하는데요. 오케이. 예. 옥수수 까기 시작! 와우. 와우, 민교 정면으로. 얼마큼 잘 까는지 보자. 와우.
하나, 둘, 오.
와. 와. 그 잘 깔 수 있는 그 비결이 뭡니까? 조민교 씨.
이 긴 게 나와 있는 걸 고르고 여기 있는 걸 여기를 잡고 뽑으면 그냥 뽑아집니다.
네. 네. 와. 그 머리털 모양은 뭐예요? 이름이?
이거 옥수수 털이요.
<laughs>
옥수수 수염이에요.
옥수수 수염.
<laughs> 옥수수 타.
옥수수요. 자, 어머니 뭐 하고 계세요?
옥수수 털이 따로 있는데.
어머니, 저 봐주세요.
고추 씻고 있는데요.
고추.
고추예요, 고추예요?
고추요.
네. 여보는 얼굴만 봐주세요. 엄마도 잘하는데, 민교가 더 잘하네.
옥수수 수염.
아버님 뭐 하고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웃어주세요.
<laughs>
예, 좋습니다.
모자를 쓰지가 않고.
야, 민교! 와, 민교.
엄마는 또 감독해 여기서. <laughs>
모자를 써니까
와, 민교
모자를 써야 돼.
뽀얘가지고.
잘하는데.
아빠 이거 빨리 씻고 우리 고스톱 치자.
근데 이렇게 조금 약간 늦는 것 같은데, 힘이 빠졌나?
내가 돈 잃어도 이제 되니까 한번 해볼까?
민교 힘 센 걸로 아는데.
<laughs> 난 옛날에
오늘은
아니.
뭐만 하면
2015년 8월 1일인가, 오늘? 8월 1일. 오늘 8월 2일이네.
2일 아니야?
8월 2일. 와.
2일, 2일.
와, 민교 잘한다. 그 옥수수 예쁘겠다.
어저께
하나, 둘, 셋.
와.
시스템 있어서 토요일이야, 1일.
잘하는데. 우와, 옥수수 나왔다.
오늘 일요일.
옥수수 나왔어.
오늘 일요일.
와, 수염 뜯고.
2일. 2일이.
옥수수 털이 따로 있는데요.
나 지금 도마도 씻고 있는데요.
네.
도마도.
여기 찍어달라 했네.
그래서 엄마, 와, 토마토 너무 예쁘다.
<laughs> 찍어달라고.
어머니 봐주세요.
이거 저기
토마토 물에다 담가놓고.
예.
유기농이에요.
유기농, 와.
아빠 이거 봐봐요.
이것도 뭐예요? 와, 이거 수염.
유기농이에요, 전부 다.
옥수수야.
위에.
와, 어머니, 그 토마토 한 두 개만 좀 들어주세요, 그럼요.
네.
예쁜 걸로. 와, 양평 토마토 아가씨로 오늘
우와.
유기농 토마토입니다.
임명합니다. 네.
아!
와, 이거, 와. 좀 너무 예쁜데? 와, 어때?
한 번만 더 까겠습니다.
양평에 와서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안 나와 있는 겁니다.
네,
뭐가 다른지 보여주겠습니다.
예, 양평에 와서 이렇게 옥수수 까니까 좀 어때요? 조민교.
이건 좀 이게 달려 있어서 어려워요.
수확을 하니까 기분이 어때요?
최대한 멋있는 표정, 멋있는 표정. 아니, 뭐, 웃는 표정으로, 재밌는 표정. 그래요? 아. 자, 뿌이! 아빠를 사랑한다는 표정으로 사랑해요 해봐.
사랑해요.
그래, 알겠습니다.
감정이 없어, 감정이. <laughs> 이게 연꽃이라고 가져가야 된대, 민규가.
<laughs> 와. 알겠습니다.
아버님 사랑해요.
두 번.
웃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마지막 아버님 장면으로 끝낼게.
두 번.
저 보면서 웃어주세요.